안녕하세요. 한자끝장 김쌤입니다. 부수를 그림을 통해서 변천 과정과 또 유래를 알아보고 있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부수와 관련된 한자도 알아보고 있고요. 또 한자를 쉽게 기억하는 꿀팁을 방출하고 있어요. 도움이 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도 함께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칠 획 두 번째 시간으로 해태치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 맹수가 먹이를 잡아먹으려고 등을 굽히고 노려보는 모양을 본뜬 글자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해태치라고 하고요. 어, 이 해태라고 하는 동물은 원래 상상의 동물입니다. 옳고 그름과 또 선악을 판단해서 안다고 하는 상상의 동물을 우리는 해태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어, 해태 또는 벌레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겠습니다. 그럼 이거와 관련된 한자를 알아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것을 우리는 해태치. 또 이것을 우리는 벌레치라고도 합니다. 벌레치. 풀초자에 밭전자가 결합이 돼서 우리는 이것을 쌍묘라고 합니다. 밭에서 어, 싹이 난다 해서 쌍묘자예요. 쌍묘. 이 앞에 해태치가 결합이 됩니다. 이렇게 해태치가 되면 우리는 이것을 고양이 묘라고 해요. 그리고 또 이 마을리자가 있죠. 이렇게 마을리자가 있습니다. 이것이 마을리. 마을에 가면 밭도 있고 토지도 있다 해서 마을리자가 되고요. 이 마을리자가 해태치와 결합이 되면 해태치와 결합이 되면 우리는 이것을 상리라고 합니다. 상리. 이 고양이 닮은 어, 이 그 날카로운 동물이 있죠. 삭이라고 하는. 그래서 상리자가 되고요. 고양이 묘자가 되겠습니다.
이 상상의 동물은, 어, 이 해태라고 하는 상상의 동물은 사자하고 비슷한데요. 머리 가운데 뿔이 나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부수는 조개 패자가 되겠습니다. 그림을 보시죠. 어, 조개 그림이 있네요. 조개 모양을 본뜬 글자가 되겠고요. 옛날에는 조개가 화폐로 쓰였기 때문에 재물이나 돈이나 이런 의미를 가지게 되겠습니다. 참고로 어, 조개 중에서도 빨간 조개가 그 화폐의 기능으로 쓰였다고 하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조개패. 이 조개패자는 재물과 돈을 의미한다고 했죠? 그러면 부자도 있고 가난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 어, 먼저 우리가 이것을 나눌 분자로 배웠습니다. 나눌 분. 이 나눌 분자 밑에 조개패가 결합이 돼서 우리는 이것을 가난할 빈 이렇게 이야기해요. 가난할 빈. 왜요? 재물이 나누어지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가난해지겠지요? 그래서 가난할 빈. 재물이 나누어진다 해서 가난할 빈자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한 사람이 밭을 가지고 있어요. 한 사람이 먹을 만한 밭대기를 가지고 있으면 어떻다? 복이 가득하다 해서 가득할 복자. 이 복이 가득한데 여기에 무엇을 갖고 있을까요? 집까지 갖고 있어요. 이렇게 집면자가 결합이 되면 어떻게 해요? 아주 부자가 되겠지요? 그래서 부자, 부자가 됩니다. 가난과 부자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부수는 붉을 적자가 되겠습니다. 아, 이 그림은 큰 불이 나서 땅이 붉게 보인다 해서 붉을 적자가 되고요. 붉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운데 한번 그 글자를 볼까요? 불이 크게 났으니까 위에 불화자가 두 개가 있고 아래에 흑토자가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우리는 이것을 붉을 적. 이 붉을 적자가 두 개가 결합이 되면요. 이렇게 결합이 되면 우리는 이것을 빛날 혁자라고 합니다. 빛날 혁.
우리 그 업적과 공이 아, 굉장히 크다 했을 때 어떻게 이야기하죠? 와, 그 사람 업적과 공이 굉장히 혁혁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럴 때 쓰는 이 한자가 빛날 혁자가 되겠습니다. 예, 우리가 다음으로 살펴볼 부수는 달릴 주자가 되겠습니다. 와, 사람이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사람이 힘차게 달려가는 모양을 뜻하는 글자가 되겠고요. 달리다, 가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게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달릴 주. 요것이 원래는 사람이었죠. 이렇게 막 달려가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어, 요것이 이렇게 열십자처럼 어, 바뀌었고요. 이 달릴 주에다 이렇게 몸기자가 결합이 되면 이것을 우리는 일어날 기자라고 합니다. 일어날 기. 이것은 몸기자죠. 몸기. 또 자기 자신을 나타내요. 우리 달리기 선수를 생각해 보세요. 달리기를 할, 할 때 어떡하죠? 처음에 준비 상태에서 딱 일어나면서 달려가잖아요. 땅 소리가 나면 동시에. 그런 것처럼 달리기 위해서 일어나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어, 이것은 받침인데 제가 먼저 썼어요. 이렇게 받침인데 먼저 쓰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이 받침이 들어가는 한자가 한자의 자기 구실을 하는 거예요. 이럴 때는 받침을 먼저 쓰고 어, 뒤에 오는 한자를 쓰게 되고요. 그렇지 않은 것은 나중에 쓰죠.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죠. 어, 세초자에다가 시험시험 갈착이 결합이 되면 우리는 이것을 나갈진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기에서 이 시험시험 갈착은 얘처럼 어, 한자의 구실을 하지 못해요. 다른 자와 결합이 되어야지만 한자가 완성이 되거든요. 이럴 때는 이것을 나중에 쓰는 거예요. 어, 처음에 첫째 시간에 한자를 쓰는 순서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으로 발족자를 살펴볼 건데요. 사람의 무릎에서 발가락 끝까지의 모양을 본뜬 글자가 되겠고요. 발과 또는 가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어, 가운데 그림을 한번 보세요. 되게 재밌지 않아요? 무슨 옷걸이에 그 갈고리처럼 생겼지요? 어, 그 갈고리가 어, 지금의 음, 그 입구차처럼 변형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있어 이 족은 어, 여러분 굉장히 좋아하는 거 있죠? 우족, 그 다음에 돼지 족발할 때 족, 어, 이 자를 의미하거든요. 그럼 이 자와 관련된 한자를 알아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팔, 족. 이거와 관련된 한자가 먼저 이렇게 뒤져올치에다가 입구자. 우리는 이것을 각각자 이렇게 이야기하죠. 각각. 앞에 오는 사람과 뒤에 뒤져오는 사람이 말하는 게 각각 서로 달라요. 그래서 각각자가 되겠고요. 여기에 발족자가 결합이 되면 우리는 이것을 길로라고 합니다. 저마다 각각 발로 걸어 다니는 곳이 어디다? 길이다 해서 길로자가 되는 것입니다. 또 이 아비부자에 어, 발족자가 결합이 돼요. 책상다리 부. 이것은 지아비 부자잖아요. 지아비 부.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어, 남자들은 성인이 되면 꼭 아, 앉을 때 어떻게 앉죠? 책상다리를 하고 앉아요. 가부좌를 틀고 앉죠. 그래서 이 지아비, 즉 지아비는 앉을 때 발을 어떻게 한다? 책상다리로 앉는다 해서 책상다리 부라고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살펴볼 부수는 몸신자입니다. 아이를 밴 불룩한 여자의 몸의 모양을 뜻하는 글자가 되겠고요. 몸 또는 아이를 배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제가 그림을 올려드리는 것은 그 변천 과정을 잘 보시라는 뜻에서 올려드리는 것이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자와 관련된 몸체자를 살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우리는 이것을 몸신. 우리 풍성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한자를 배웠지요. 제기에 음식을 가득 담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풍성할 풍자, 풍성풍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앞에 몸신, 몸신자가 결합이 돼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그러면 이 몸에, 몸에 풍성하게 붙은 것이 살이잖아요. 이것을 우리는 몸체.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우리 몸에는 어떻게 해요? 근육이나 이런 살들이 풍성하게 붙어 있는 거예요. 이것을 몸체라고 말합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부수가 수레차 또는 수레거자가 되겠는데요. 어, 소나 말이 끄는 수레의 모양을 본뜬 글자가 되겠습니다. 그림에 보시면 어, 수레가 나와 있죠. 당연히 수레나 수레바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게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수레 차 또는 수레거. 지금은 어, 승용차가 많잖아요. 뭐 수레를 끄는 데는 거의 없다시피 하죠. 우리가 무슨 드라마에서나 어, 전설의 고향에서나 사극에서나 볼 수 있는 거예요. 이 차에 관련해서는요, 승용차나 승용차 또는 이 승용차를 뭐라 그러나요? 차고지라고 하나요? 차고지 또는 차로, 차들이 다니는 차로 있죠. 이럴 때는 이 차로다가 이렇게 사용이 되고, 어, 예전에는 말이나 교통수단이 뭐가 있었어요? 말하고 이 수레라고 하는 이 수레거가 있었습니다. 이럴 때, 아니요, 마거, 말과 아, 수레를 뜻하고요. 어, 지금의 승용차 했을 때는 수레 차자를 사용해서 승용차라고 어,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러면 이 차하고 관련된 게 어, 이 차가 세 개가 있어요. 이렇게. 이 자는 굉장히 재밌습니다. 차 한 대만 가도 사실 시끄럽잖아요. 그런데 이 차 세 개가 있으니까 무슨 자가 될까요? 우리 그 자동차 경주 대회 할 때 보면 소리가 굉장히 요란하잖아요. 이것을 우리는 소리괴자라고 합니다. 소리괴. 소리가 굉장히 크게 나겠지요. 어, 실질적으로 경주하는 거 보면 소리 굉장히 커요. 사고도 물론 많이 나지요. 그리고 또 한자요. 어, 이것이 우리는 사길교자 이렇게 해요. 사길교. 머리를 맞대고 손을 잡고 함께 걸어가면서 사귄다 해서 사길교자가 되고요. 이 앞에 어, 이 수레거자가 결합이 돼요. 그러면 어, 이것을 우리는 비교할 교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어, 요즘은 어떻게 해요? 초등학생들도 끼리끼리 논다고 하더라고요. 뭘 갖고 끼리끼리냐고요? 어, 너네 집 평수가 몇 평이냐? 또 너네 아빠 무슨 차를 굴려? 이러면서 이 서로의 가지고 있는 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차를 비교하면서 사귄다 해서 비교할 교자 또는 견줄 교자, 견, 서로 견주다 해서 견줄 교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저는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